안녕하세요. JM 게임 연구소입니다. 자, 이번에 제가 휴대용으로 TV를 연결을 했습니다. 지금 이렇게 TV 연결되게 커넥트를 만들었고요. 뒤에 1P 블루투스 이렇게 제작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 컨트롤러 1P고요. 1P 컨트롤러. 그 다음에 2P PS3 듀얼쇼크 짝퉁 컨트롤러입니다. 근데 작동되죠? 2P, 이게 2P 컨트롤러고요. 철권 태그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component 모드도 되는데 지금 이 TV가 AV 밖에 안 돼가지고 composite AV 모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확실히 AV라서 composite라서 화질이 좀 구리게 나올 겁니다. 자, 휴대용이지만 TV 연결 가능하고 1P, 2P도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됐고요. 여기 보시면 팀 배틀 나오죠? VS. 그 다음에 2P 해볼게요. 동시에 가능합니다. 팀대전 가능하고 되죠? 블루투스로 동작도 가능합니다. 1P, 1P도 가능합니다. 다 되죠? 그 다음에 이제 휴대용으로 즐기고 싶다. 휴대용으로 즐기고 싶다면은 제거를 하면 됩니다. 일단 이거 제거를 하고요. 그러면 여기 사운드가 나옵니다. 사운드 나오고, 잠시만요.
자, 나오죠? 그 다음에 휴대용으로 즐기고 싶다. 그러면 이걸로 즐기면 됩니다. 이렇게 여기 보시면 되죠? 이거 지금 제거한 거고요. 그 다음에 다이렉트로 게임이 가능합니다. 보이시죠? 지금 작동되는 거. 여기 아답터는 9만번대 아답터로 이렇게 개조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겁니다. 지금 배터리. 자, 외출해서 이거를 가지고 나가고 싶다. 그러면은 배터리 놓고 닫고 완전 휴대용입니다. 그러면 휴대용 모드가 됩니다. 보이시죠? 자, 이제 이걸 전원을 키면은 요 배터리가 게이지가 보이고요. 1P, 2P 여기 연결을 할 수 있는 잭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버튼 여기 4개가 있는데 이 버튼은 LCD 설정 버튼이고요. 그 다음에 L1, L2는 이 옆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전원 끄고 옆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 플레이 해도 완전 편합니다. 이게 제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봤지만 이 옆쪽도 괜찮은 자리예요. 그 다음에 전원을 켜고 켜볼게요. 나오죠? 그 다음에 일단 또 다른 기능이 이어폰 기능이 있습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어폰 기능. 여기 게임을 해보고 여기 위에 쪽에 여기 이어폰 기능이 있습니다. 이어폰 있고 AV 잭이 있고 그 다음에 블루투스 USB 블루투스 쪽이 있고요. 동그리. 그 다음에 OPL USB 여기 파워 버튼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전원 버튼, 메인보드 LCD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소리가 크게 들리죠? 이어폰을 여기 위에 꽂으면은 여기로 들립니다. 여기로 들리고요. 이거를 빼면 여기 지금 이 기능이 있고요. 이 상태에서 요거를 껴볼게요. PS2 블루투스 뒤에 컨트롤을 끼기 전에 봐봐요. 여기 작동되죠? 작동이 됩니다. 이거 다 보시면 작동이 되죠? 그 다음에 이거를 바로 연결해서 이걸로 사용을 해볼게요. 일단 여기 뒤에 꽂아줄게요. 꽂아주고 이거를 키면은 연결이 됐습니다. 자, 보시면 이걸로 연결 볼게요. 되는지.
블루투스로 가능합니다. 즉석 바로바로 가능하죠. 잘 되죠? 잘 되죠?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제거를 할게요. 이거를 제거를 했습니다. 제거하고 되죠? 이걸로도 작동이 됩니다. 네, 영상 보셨나요? 제가 이거를 약 7개월 동안 연구를 해서 만든 거고요. 아이씨. 보시면 보이시죠? 9만 번대로 제작을 했습니다. 거의 이 정도면 완벽하다고 볼 수가 있죠. 다만 이게 지금 외관적으로는 깔끔하지 못하는데 지금 이거는 거의 이제 테스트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이거를 베이스로 삼아서 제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